메리 크드브스마스. 안녕하세요. 오늘도 다시 돌아온 메리 크드브스마스입니다. 메리 크드브스마스는 케이디비에스만의 크리스마스 특집 방송입니다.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총 네 번 특집 방송을 진행하는데요. 메리 크드브스마스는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 학우 여러분과 교직원 여러분들의 사연을 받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내주신 사연이 방송에 나가게 되면 귤 이 점 오 킬로그램 또는 스타벅스 텀블러 쿠키 세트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사연으로 재밌는 추억도 쌓고 상품도 받고 아주 좋은 기회 아닌가요? 학우 여러분들과 교직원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사연을 보내시는 방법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KDBS 고대방송으로 연락처와 함께 보내주시면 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고려대학교 포털과 에브리타임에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겨울하면 이불 속에서 귤을 까먹는 게 가장 좋지 않나요? 저는 겨울이면 항상 이불 속에서 귤을 먹으면서 영화를 보곤 했어요. 이불 속에서 새콤달콤한 귤을 먹으면 정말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랍니다. 여러분들도 사연 보내시고 맛있는 귤 받아가셔서 꼭 경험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상품은 위에서 말한 두 가지 중 고르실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제가 방송에 대해서 신나서 이야기하느라 제 소개를 못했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육십팔 기 아나운서이자 케이디비에스의 기획차장 한지영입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을 만나기 전에 신나는 노래 하나 듣고 오겠습니다. 아이유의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하얀 눈이 내려올 때면 온 세상이 물들을 때면 눈꽃이 피었나 또 빛이 나 눈이 부신 나처럼.
Yeah, girl. You should know that. That my heart beats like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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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om the bottom of my heart. I thank God I found you. 쿵쿵 가슴이 왜 이렇게 가쁘니 yeah, 꾹꾹 참아도 자꾸 네 생각이 나잖아. Oh you, you, I love you and I know you love me too. 네가 내게 불러준 You are my boo.
아직 꿈만 같아 마치 선물 같아. 네 품에 안겨도 늘 불안불안해. 꿈처럼 깰까봐 꼭 안아줘야만 해. 아껴줘야만 해. 큰맘 먹고 니가 돼준 걸 하늘에게 감사해. 하얀 눈이 내려올 때면 온 세상이 물들을 때면 눈꽃이 피어나 또 빛이 나 눈이 부신 너처럼 사랑할 수밖에 없어서 사랑한 네 손잡고서 첫눈 위를 걸어 발자국을 새겨 이 길 끝까지 걸어갈 거야. With you. 혹시 알고 있니? 느낄 수가 있니? 늘 자랑하고픈 네 여자친구가 되고만 싶은 걸. 전부 다 주고 싶어. 잘해주고 싶어. 다음 그 다음에 겨울도 너의 곁에 있을게. 하얀 눈이 내려올 때면 온 세상이 물들을 때면 눈꽃이 피어나 또 빛이 나 눈이 부신 너처럼 사랑할 수밖에 없어서 사랑한 네 손잡고서 첫눈 위를 걸어 발자국을 새겨 이 길 끝까지 걸어갈 거야. With you. 매일매일 너 때문에 행복해. 다른 누구 아닌 나를 모두 가질 너만이 my love.
나도 믿기지 않아 지금 네가 내 옆에 이렇게 손 꼭 잡은 채 걷는다는 게. 하얀 눈보다 더 뽀얀 네 볼에 키스해줄게 baby. 빨갛게 물들게 baby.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는 기다리던 그날만큼은 네 곁에 있을래. 하루 종일 미리미리 약속해. 사랑할 수밖에 없어서 사랑한 네 손잡고서 첫눈 위를 걸어 발자국을 새겨 이 길 끝까지 걸어갈 거야. With you.
Girl, you know, I can't even think without you in my life. Yeah. Yeah, I know that you know. That's my baby.
아이유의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듣고 오셨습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의 곡을 들으니 너무 신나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어떤 사연이 왔는지 한번 같이 볼까요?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과학기술대학에 재학 중이신 학우분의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그럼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과학기술대학에 다니고 있는 학생입니다. 저는 진로가 너무 고민이에요. 지금까지 아무것도 이룬 게 없거든요. 지금부터라도 뭔가를 해야 할 것 같은데 뭐부터 해야 할지 몰라서 너무 막막합니다. 주위 사람들은 이번 겨울방학을 놓치면 돌이킬 수 없다고 했는데 제가 하려고 하는 것들이 맞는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 자기 일을 알아서 척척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들이 부럽기도 하고 빠른 결단을 통해 실천으로 옮기는 사람들을 보면 나는 왜 그렇게 하지 못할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요즘 들어 생각이 너무 많아지네요. 어디 털어놓을 곳이 없어서 이렇게 익명의 힘을 빌려 케이디비에스에 털어놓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학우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이러한 고민은 혼자 속에 담고 있는 것보다 누군가와 함께 이야기하는 것이 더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누구나 이런 고민을 해봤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학우분과 똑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저도 한때는 학우분과 비슷한 고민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다니고 있는 과가 진짜 나한테 맞는 걸까? 혹은 내가 지금 KDBS 활동을 하는 것이 과연 나에게 도움이 되는 활동인 건가? 내가 남들보다 뒤처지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을 항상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러한 고민을 정말 오랫동안 했습니다. 친구와 이야기도 해보고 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마음속 저와 이야기도 해봤습니다. 많은 고민을 한 결과 저는 남들과 항상 같은 길을 가는 것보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천천히 내 미래도 만들어 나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그 모습이 느리고 답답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학우분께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지금 학우분이 하고자 하셨던 일을 시행하시는 것은 잘하시는 거라고요. 다른 사람들에 비해 조금 느리게 가는 거지 뒤처지는 게 아닙니다. 주위 사람들이 걱정되는 마음에 학우분께 이번 겨울방학이 아니면 돌이킬 수 없어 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 저의 생각은 달라요. 물론 이번 겨울방학에 모든 준비를 끝내면 좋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도 실패한 것은 아닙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번 겨울방학 동안 학우분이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지, 그리고 잘하는 일이 무엇인지 천천히 고민하신 후 조금씩 그 일을 위해 노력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말이 학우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학우분이 보내주신 사연은 아마 많은 사람들이 항상 하고 있는 걱정인 것 같습니다.
I hate that I remember.
물론 다른 사람들과 같은 템포로 미래를 준비하면 좋겠지만 사람마다 개개인의 특징이 있듯이 다 똑같이 활동을 할 수는 없거든요.
I wish
이런 고민을 한 번이라도 해보셨던 분들이 있으시다면 오늘 제 이야기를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도움은 아니더라도 십 퍼센트 정도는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요? 다른 학우분들도 남들에게 말 못할 고민이 있으시다면 언제나 케이디비에스에게 털어놓으시길 바랍니다. 고민은 혼자 간직하면 나중에는 감당 못할 정도로 커지기도 하거든요. 고민이 눈사람이 되기 전 눈으로 내려오기 시작하는 단계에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학우 여러분들이, 학우 여러분들이나 교직원분들의 고민을 같이 고민해 드리겠습니다. 어느새 방송을 하다 보니 벌써 시간이 반이나 지났네요. 이쯤에서 노래 하나 듣고 오겠습니다. 아리아나 그란데의 Last Christmas.
I hate that I remember. I wish I could forget what you did last December. You left my heart a mess, but you blew it. How could you do it? Do it? Oh, yeah, oh, yeah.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Thought we belonged together, at least.
That's what you said. I should've known better. You broke my heart again. Boy, you blew it. How could you do it? Do it? Oh, yeah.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Ooh, yeah. How could you leave Christmas morning? You broke my heart with no warning. Boy, you blew it. How could you do it? Do it? Oh, yeah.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This is our last, last Christmas. You broke my heart. Last, last Christmas. You broke my heart. To save me from tears, I'll give it to someone special. Oh, I remember, I wish I could forget what you did last December. You left my heart, you left my heart, you blew it, you blew it. I hate that I remember. I wish I could forget what you did last December. You left my heart.
이 노래를 들으니까 벌써 크리스마스가 온 것 같아요. 다음은 또 어떤 사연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 자, 어디 한번 봐볼까요? 오, 이번에는 문화창의학부 이십 학번 학생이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문화창의학부 이십 학번 학생입니다. 이번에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방송을 한다고 하길래 제가 어릴 때 크리스마스 때마다 빌었던 소원이 생각나서 사연을 보냅니다. 근데 막상 케이디비에스에 제 이야기가 방송으로 나간다니 조금 부끄럽네요. 오, 이 친구 엄청 귀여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계속해서 사연을 읽어볼게요.
저는 크리스마스의 기적을 믿고 방송의 힘을 빌려 제 소원을 말하려 합니다. 저는 어릴 때 크리스마스가 되면 많은 소원을 빌었습니다. 예를 들면 같은 반 남자애가 절 좋아하게 해주세요. 엄마에게 혼나지 않고 불량식품 무제한으로 먹게 해주세요. 하늘을 날아다니고 싶어요. 이렇게 때묻지 않는 순수한 소원들을 빌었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간절했던 소원이 하나 있었어요. 그 소원은 크리스마스에도 보름달을 볼 때에도 촛불을 볼 때에도 항상 빌었던 소원인데요. 바로 미래의 내가 행복하게 해주세요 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렇다고 어릴 때 불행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보다 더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동화 속 주인공들은 항상 해피엔딩으로 끝나잖아요. 그런 맥락으로 제 인생의 끝도 해피엔딩으로 끝났으면 좋겠어서 이런 소원을 빌었답니다. 지금의 저는 진로에 대한 고민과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로 하루하루 지쳐갑니다. 마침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며 제 옛날 소원이 떠올랐는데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제 소원을 빌고 싶었어요. 제 앞날이 빛나도록 함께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정말 귀여운 친구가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사연을 읽으면서 학우님이랑 저랑 왠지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우님이 크리스마스에 소원을 비시는 것처럼 저도 첫눈 오는 날 밖에 나가 달을 보면서 소원을 빌거든요. 음, 예를 들면 남자친구 생기게 해주세요. 제가 하는 모든 일이 다 잘 되게 도와주세요. 같은 소원이요. 이번에는 크리스마스에도 소원을 한번 빌어봐야겠어요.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코로나가 하루빨리 사라져서 예전처럼 마스크를 쓰지 않고 학교도 다니고 여행도 갈 수 있게 해주세요. 학점이 많이 오르게 해주세요. 등등 지금부터 미리 소원을 생각하고 크리스마스 밤에 꼭 빌어야겠어요. 지금 저희 라디오를 듣고 계시는 청취자 여러분도 각자의 소원을 생각하신 후 크리스마스에 다 같이 빌어보도록 해요. 학우분의 말처럼 저희 모두 방송의 힘을 빌려 크리스마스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예전에는 크리스마스 하면 엄청 설레고 행복하고 그랬는데 이번 크리스마스는 코로나로 인해서인지 마냥 설레지만은 않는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들도 그러시나요? 우리 모두 크리스마스 날에는 기분 좋고 행복한 일들만 일어났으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사연 보내주신 학우님, 생각이 많아지고 고민이 늘어나는 것은 점점 어른이 되어가고 있다는 뜻이 아닐까요? 나이를 먹으면서 사람을 대할 때에도 하나하나 다 신경 써야 하는 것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럴 때에는 너무 깊은 생각을 하는 것보다 크리스마스의 소원을 열심히 빌었던 어린아이 시절로 잠깐 돌아가 보시는 게 어떨까요?
어린아이처럼 순진하고 활기찬 모습을 다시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언제나 학우님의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두 분의 사연을 읽으면서 방송을 진행해보았습니다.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다들 재밌게 들으셨나요? 저는 오늘 방송을 통해 저랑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또 그러한 고민들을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할 수 있어서 매우 좋았습니다. 내일은 더 재밌는 사연으로 찾아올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 상품 받아가세요. 그럼 저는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한지영, 기술의 양은하였습니다.